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그리고 평범한 예비 고무신입니다. 예, 곰신이라고 하죠.
음.
예, 새내기 때 만나 일 년 반 정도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 곧 군대를 갑니다.
음. 음. 음.
예, 캠퍼스 커플 씨씨하는 학교 선배들만 봐도 가기 전에 헤어지거나 아니면 가서 헤어지거나 헤어진 사람들이 많은데 남친 군입대를 눈앞에 둔 지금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음. 음. 음.
친한 언니들은 세상에 남자는 많고 주변에 제대 후 남친한테 차이는 경우도 많다면서 다른 남자를 만나라고 하는데 제가 남자친구를 좋아하긴 하지만 난 기다릴 수 있어 하는 확신이 안 드는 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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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진짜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이 왔어요.
아 예.
아, 되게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모르겠어요. 좀 젊은 분의 고민에 대해서 좀 약간 너무 쉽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마음 가는 대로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지금 뭘 걱정하시는 거냐면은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혹시라도 죄책감을 느끼실 것 같아서 그렇게 되는 건데 지금도 그런 거잖아요. 지금 당장 뭐 남자친구가 어쨌든 군대를 가야 되는데 내가 계획적으로 뭔가 다른 남자를 만나보겠다 이런 계획을 품으신 것도 아니잖아 보면은. 내 마음을 내가 확신할 수 없다는 것뿐인 거잖아요. 절대 나는 너를 잊지 않고 내가 너를 기다릴 거야 이렇게 얘기해 놓고서도 막상 군대 간 지 얼마 안 돼서 고무신 거꾸로 신는 분도 흔해요 보면은. 그런 거니까 지금 본인이 본인 마음에서 확신을 못 내리겠다 얘기하시는 건 그만큼 본인이 되게 솔직하신 거야. 되게 정직한 사람인 거고. 다만 그런 게 있어요. 혹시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났는데 본인이 마음에 가는 대로 행동을 했는데 마음에 따라 행동하다 보니까 다른 남자분을 만나게 됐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되게 도덕적으로 뭐라 욕하는 거에 대해서 어 너는 어떻게 또 고무신을 거꾸로 신느냐, 그 남자애가 불쌍해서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듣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스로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런 일은 비일비재한 거고 지금 당사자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고민의 내용은요. 실제로 연인 관계에서 벌어지는 정말 되게 질 나쁜 얘기들에 비하면은 별것도 아닌 얘기인 것 같아요. 나중에 행동할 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고민하시는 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냥 지금 당장 군대 가기 전까지 남자친구하고 연애하고 같이 뭔가 추억을 쌓는데 집중하기에도 아까운 시간인 건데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일 것 같고, 어쨌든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도 본인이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하셔라. 단 나중에 그렇게 뭔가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했는데 남자친구를 기다릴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남자친구를 그냥 끝까지 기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많으니까. 근데 지금 남자친구분 말고 다른 남자를 만나게 돼가지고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가 욕, 욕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쿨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예.